우리 웅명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.
<laughs> 아, 이거 브이로그에 넣어야겠다.
세은이. 어, 엄마다.
어, 안녕하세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이제 방금 면접을 보고 왔어요. 동아리 면접을 봐가지고 망했기 때문에 영통은 잘할 거라고 믿고, 지금은 열 시인데 열한 시부터 시작이거든요. 근데 면접이 아홉 시였고 열한 시가 영통인데 면접에서 너무 떨었더니 지금 긴장이 하나도 안 돼요. 하나도 안 떨려요. 그리고 자랑할 게 있어요. 제가 민희랑 영통하려고도 맞긴 한데 한 작년부터 계속 핑크머리를 하고 싶었단 말이죠. 근데 이번 활동에 딱 민희가 핑크머리를 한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번에 핑크머리를 하고 민희한테 영통을 가야겠다 싶어가지고 진짜 핑크머리를 했어요. <laughs> 짠! 오늘 하고 온 진짜 따끈따끈한 머리. 그래서 이 머리로 오늘 강민이랑 영통을 할 겁니다. 지금 이제 곧 시작한다는 문자가 와가지고 아직 그런 적이 없긴 한데 혹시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붙여놓을게요. 아까 하나도 안 떨렸는데 지금 조금 떨려요. 지금 이십사 분인데 아직도 안 왔어요. 응, 나 그냥 빨리 끝내고 <laughs> 침대에 눕고 싶어. 왔다.
애플뮤직입니다.
네.
어, 앞으로 또 자주
안녕.
안녕.
네.
오늘 세 번째 영통인데 혹시 나 기억해?
그래도 올 수 있게 다
기억하지?
진짜야? <laughs>
응.
혹시 컬러풀에서 그 오빠 파트 있잖아. 그 파트 한 번만 불러줄 수 있어?
어디?
그 온 세상 모든 색보다.
네. 모든 색보다 더 아름다운 걸.
오빠는 오빠가 귀엽다 생각해? 멋있다 생각해?
진짜 다
요즘은 또 내가 한 귀여움 한다고 할 수 있어.
그러면 귀여운 포즈 하나만 해줘.
오늘 와줘서 고마워.
네.
사랑해. 고마워.
오늘 해주고 싶은 말 있어서 왔는데
응.
더쇼 하는 동안 너무 수고 많았고 오빠 좋아한 지 오늘 벌써 천사백이십이 일인데 항상 변함없이 열심히 해줘서 너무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었어.
고마워. 어, 나보다 동생인데 나보다 어른이네?
네. <laughs> 그리고 항상 흑발 제일 잘 어울린다 생각했는데 핑크머리 너무 잘 어울려.
그러면 나 흑발 이제 평생 안 해도 돼?
그건 안 되는데. <laughs>
농담이야.
오늘 수...
많았어. 안녕.
어?
잘자.
제가.
약간 오늘 연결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막 중간에 노래 불러달라고 했는데 끊기고 마지막에도 약간 서로 어? 뭐라고? 뭐라고? <laughs> 하다가 끝난 것 같은 느낌인데 어쨌든 또 싸인앨범 오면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휴, 박스가 짱 커요. 오, oh my god. 일단 이게 사인 앨범인데 이게 사인 포카, 민희 사인 포카고 저는 애플뮤직에서 했거든요. 미공포 보여드릴게요. 세림, 앨런, 정모, 우빈, 원진, 민희, 형준, 태영, 성민인데 미공포는 이렇게 있습니다. 근데 이거 하자 확인하기 귀찮아서 그냥 안 할게요. 이제 싸인앨범. 제가 피에스 써달라고 했는데 과연 써줬을까요? <laughs> 제가 민희 영통할 때 핑크머리 하고 왔거든요. <laughs> 그래도 이렇게 써줬어요. <laughs> 귀엽다. 알바하고 와서 이런 거 받으니까 되게 힘난다. 앨범깡, 사인 앨범 거부터 해볼게요. 저 사인 앨범엔 그냥 구성품 자체가 없는데요? 원래 이런 건가? 이번 앨범? 어, 아 깜짝아. <laughs> 여기 있었어요. 여기 안에. 성민이! 대박. 어? 제가 모노 버전 미니는 이미 있거든요? 아, 피스 버전도 있는 것 같으니까 첫 번째 버전 이거 먼저 까볼게요. 민희 나오면 그만 까는 걸로 했는데 첫 번째 나오면 대박이겠다. 그럴 리 없겠지만. 어? 성민 뭐야? 나 성민잡이야 진짜. <laughs> 중복. 어? 정모다. <laughs> 어이 진짜 이거 너무하다. 정모 성민만 나온다. 아니 너무한데? 어? 원진이. 이번에 원진이가 나왔어요. 원진이. 어? 형준이다. 형준이. 가끔 다른 게 나오긴 하네요. 이번에는 그러면 모노 버전을 뜯어볼게요. 정모. 정모잡인가? 어? 태영이. 역시 민희는 나와주지 않는다. 정모. 강민이 언제 나올래? 이제 같을 것 같은데 계속. <laughs> 정모. 약간 궁금해지는데 피스 버전에도 정모가 있을지? 피스 버전을 뜯어볼게요. 정모가 있으면 정모를 다 모으는 거니까. 어머, 여기 피났다. 이거 이렇게 잘못 가면 이렇게 피난다니까요. 자, 어, 원진이? 귀여워.
어, 성민이. 몰라? <laughs> 이번에도 성민이. 어? 성민이. 색다르게 다시 모노 버전. 어? 또 정모네? 아, 이거. 이것만 미니 있으면 되는데. 이 앨범만 다 까볼까봐요. 형준이? 요즘 제가 형준이랑 성민이 잘 뽑는 것 같아요. 민희는 한 번도 와준 적이 없어요. 원진이? 원진이도 요즘 좀 잘 나오는 것 같고. 어! 대박! <laughs> 뭐지? 민희 나왔어요. 뭐냐? 이렇게? 갑자기? 어! 정모! 어? 이거 나왔었나? 나왔었던 것 같긴 한데. 어? 태영이. 태영이 아까 나왔었나? 어쨌든 이렇게 까봤는데 이미 민희가 이렇게 피스 버전이랑 이거 모노 버전 있어가지고 이것만 있으면 다 모으는 거였는데 다 모았어요. 얼떨결에. 앨범 여기까지만 까도록 하겠습니다. 전 원하는 걸 얻었기 때문에 그만 깔게요. <laughs> 안녕.